자, 이제 집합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7페이지 정도 분량은 남아있는데 굉장히 내용이 여러분이 익숙하게 집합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집합연산자의 개요를 먼저 살펴보면 여러 개의 select문 수행 결과를 하나로 통합하기 위해 사용된다라는 거예요. select문 수행 결과가 나오고 select문 수행 결과가 나오면 얘네 둘을 합친다. 예를 들면 union. 그러면 1번 결과와 2번 결과의 합집합으로 만들어라 라는 거고, 얘네 전체가 하나의 문장이라서 맨 끝에만 세미콜론을 하나 찍어준다라고 했었죠. 근데 아무 질의나 이렇게 막 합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집합연산을 사용해서 합치기 위해서 요 1번 질의와 2번 질의는 어떤 제약 조건을 가져야 되냐 하면 select절의 칼럼 수가 동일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1번에서 뽑은 문장이 이렇게 3column짜리였고 2번에서 뽑은 결과가 뭐 이렇게 길었다. 그러면 얘랑 얘랑 사실은 이질적인 집단이기 때문에 합집합 교집합을 한다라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래서 합집합 교집합을 하려면은 위에서 뽑은 데이터와 아래에서 뽑은 데이터가 사실은 column이 다 동일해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원래는 의미적으로는 1번에서 뽑은 데이터와 2번에서 뽑은 데이터가 만약에 뭐 ID, name, 그리고 age 이렇게 있다면 뭐 여기도 grade 이렇게 있다면 2번에서도 ID, name, age, grade 이렇게 돼야 된다는, 그래야 얘네들을 합집합 교집합을 했을 때 결과가 깨끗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의미적으로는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때는 얘네들은 전부 같은 column이 나오게 select문을 구성을 하는 게 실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풀이를 위해서 어떤 게 바람직하다가 아니라 어떤 경우에 에러가 발생하고 어떤 경우는 에러 없이 지나가는지를 살펴보면 1번에서의 질의와 2번에서의 질의가 일단 column의 수는 같아야 돼요. column의 수는 같아야 되고요. column의 수가 다르면 얘를 만약에 집합연산을 쓰게 되면 에러가 난다란 얘기예요. column 수가 다르면. 두 번째, 동일한 위치에 존재하는 칼럼의 데이터 타입이 서로 상호 호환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첫 번째 1번에서는 ID name이고, 다시 ID name이고요. 두 번째는 id, age예요. 이렇게 되고 얘는 캐릭터로 선언을 하고 얘는 number로 선언을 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서로 상호 호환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select 문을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id가 있고요. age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id가 있고 grade가 있어요. Age에는 나이를 쓰는 거고요. Grade는 1학년, 2학년, 3학년 이거를 쓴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얘를 뽑은 1번 결과와 얘를 뽑은 2번 결과는 ID, ID, 그리고 여기 텍스트겠죠? 그리고 여기는 숫자, 숫자 해서 데이터 타입이 같아요. 즉, column의 개수도 두 개로 같고요. 그리고 각 column의 동일한 위치에 문자열, 문자열, 숫자, 숫자가 있으니까 에러가 안 나요. 그래서 얘네에 대해서 union과 intersect 이런 거를 하면은 돌아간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냐면 ID ABC인데 나이가 20살이고요. 그 다음 사람은 또 ID가 ABC이고 ABCD이고 17인데 2번에서 합쳐진 거 ID가 EFG인데 3학년이고 또 HIK인데 2학년이고 이렇게 합쳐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는 지금 ID인 게 확실한데 얘네가 지금 나이인지 grade인지 마구 섞여 있잖아요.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죠. 이렇게 쓰지 말라는 뜻이에요. 실제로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동일한 내용의 column이 오도록 select select 사이에 집합연산을 걸어야 되는데 에러가 나냐? 그렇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에러는 어떤 때만 난다고 그랬냐면 column column 수가 다를 때 에러가 나고요. 동일한 위치에 있는 column끼리 데이터 타입이 호환 불가능할 때 에러가 나고 만약에 호환이 가능하다 그러면 의미는 서로 다르다고 하더라도 에러는 나지 않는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호환 가능하다라는 게 동일한 데이터 타입일 필요가 없다는 얘기고요. 예를 들면 넘버 10자리인 거랑 넘버 8자리이다. 그런데 들어있는 숫자들이 전부 8자리 이내다. 그러면 얘네는 호환 가능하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동일하진 않죠. 넘버 10자리, 넘버 8자리니까 동일하진 않은데 호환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동일한 데이터 타입일 필요는 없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실제로 가능한 연산들이 무엇이 있느냐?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들을 간단히 다시 리뷰를 하면, 자, union 합집합이고요. Intersect 교집합이고요. 오라클 기준으로 마이너스, 얘는 차집합입니다. 자, 오라클에서의 마이너스는 MS SQL에서의 except라고 했잖아요. 자, union 합집합, intersect 교집합, 마이너스 차집합 모두 다 중복된 행은 제거를 하고 하나만 출력해요. 자, 중복된 행은 제거를 하고 하나만 출력합니다. Union all 같은 경우에는 중복된 행도 삭제하지 않고 그냥 덧붙인다고 그랬잖아요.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으면 설령 얘네가 중복됐다고 하더라도 그대로 해준다라고 했어요. 속도는 union보다 union all이 훨씬 빨라요. 왜냐하면 union은 일단 합집합을 구하면서 중복된 게 뭐가 있는지를 찾아서 빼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복을 확인을 하느라 시간이 걸려요. 그런데 union all은 중복을 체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어떤 집합, 1번 집합과 2번 집합 사이에 중복되는 집합, 즉 교집합이 없다라는 게 확실할 때에는 union을 쓰지 않고 union all을 쓰는 게 속도 면에서는 더 빠릅니다. 자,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또 혹시 질문 나올 게 있을까요? 질문 나올 게 있을까요? 조금 볼까요? 질문이 없다가 질문 나올 게 없을까요? 그러면 막 생기죠. 자, union의 경우에 중복된 행을 제거한다라는 게 의미가 와닿아요. 예를 들면 1, 2, 3이 있었고 3, 4, 5가 있었다. 그러면 합집합을 하면 1, 2, 3, 3, 4, 5인데 3을 제거해서 1, 2, 3, 4, 5 이렇게 하라는 게 union이잖아요. 근데 intersect는 왜 중복된 걸 얘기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중복된 거를 제거하라니 1, 2, 3이 있고 3, 4, 5가 있으면 얘네들의 교집합은 그냥 3 아닌가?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근데 중복을 제거하라는 게 뭐지? 그게 뭐냐면 원래 결과에 스스로 중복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1, 2, 2, 3 이렇게 했고요. 두 번째가 2, 3, 4 뭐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위에 거 두 개에 대해서 교집합을 구한다라고 하면은 위에 두 개에 대해서 교집합을 구한다면 결국 2도 있고 3도 있잖아요. 근데 2가 여기 두 번 있잖아요. 설령 여기도 또 2가 또 있다라고 쳐요. 2, 2, 3, 2, 2, 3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해서 교집합을 2, 2, 3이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중복 제거가 미리 됩니다. 2, 3. 여기도 미리 돼서 2, 3. 그래서 교집합을 구하면 2와 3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합집합 교집합을 먼저 하고 중복 제거를 하건 중복 제거를 하고 합집합 교집합을 하건 그거는 우린 큰 관심이 없고요. 결과로 나온 집합연산의 결과에 union과 intersect와 마이너스는 중복이 없어야 되고요. Union all은 중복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어요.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을 그림으로 나타낸 건 이와 같습니다. 보면 개별 결과 집합에 첫 번째 select 문을 한 거, 두 번째 select 문을 한 거에 이렇게 스스로 중복이 있는 상태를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고요. 요때 합집합을 구하면은 합집합이 1, 2, 3, 4, 5가 되면서 2도 여러 번, 1도 여러 번, 3도 여러 번이지만 중복 제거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1, 2, 3은 여기, 5와 4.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고 결국 숫자를 답을 숫자로 쭉 나열하라 그러면 union은 1, 2, 3, 4, 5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어요. 그런데 union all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 통째로, 이거 통째로 중복 제거하지 않고 합칩니다. 그러기 때문에 union all의 연산의 개수는, 연산을 하면 결과의 개수는 개수보다 그냥 다 불러볼까요? 1, 1, 1, 2, 2, 3, 3, 5, 1, 1, 2, 2, 2, 3, 4 얘네들이 전부 결과가 되는 거죠. 자, intersect 교집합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얀색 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복이 제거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차집합, except라고 하든지 마이너스라고 하든지, 자, 여기 표현이 좀 이상하네요. 자, except라고 하든지 마이너스라고 하든지 결국에 R1에 있는 내용 중에 R2에 있는 거를 빼는 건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1이 3개고 1이 2개네. 그럼 1 2개 빼면 1이 하나 남네. 그게 아니고요. 중복 제거를 해요. 그러면 결국 1, 2, 3, 5가 되는 거고요. 중복 제거하면 1, 2, 3, 4가 되잖아요. 그럼 1, 2, 3, 5 중에 여기 없는 거 하나밖에 없네요. 5 해서 답이 5가 나오는 겁니다. 자, 중복 제거를 미리 하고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아까 어떻게 오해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1 두 개 빼고 2 두 개 빼고 2 또 뭐 3 하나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1, 3, 5가 남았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중복 제거 먼저 하고 차집합, 합집합, 교집합을 계산해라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집합 연산에 대해서 질의를 하게 되면 우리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둘 이상의 select문을 결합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Select문 하나가 있고 집합 연산 select문 하게 되면 얘네 자체가 이제 하나의 문장, 하나의 결과가 된다고 그랬죠. 이때 order by를 써서 정렬을 할 수가 있는데 order by는 이거를 다 한 다음에 맨 끝에 결과에 대해서 정렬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 앞에 있는 select문 있잖아요. 여기에 order by를 걸 수 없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select문 여기에도 order by를 걸 수 없어요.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앞에 거와 뒤에 거를 intersect를 하건 union을 하건 union all을 하건 했잖아요. 그 다음에 order by player name, 즉 집합연산을 한 결과에 대해서 한 번만 마지막에 order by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rder by가 만약에 중간에 아니 뭐 끝에도 하겠지만 혹시 모르니 여기서도 한번 해둔다. 여기서 order by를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order by가 나오면 어, 문장 끝이네 라고 이해를 하는데 그 뒤에 갑자기 union이 오게 되면 얘가 헷갈리는 거죠. 자, 집합연산을 할 때는 order by는 맨 끝에 한 번만 온다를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 보시는 example은 이것도 아주 자주 사용되진 않지만 이렇게도 사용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보도록 할게요. 뭐냐면은 union all을 쓰려고 그래요. Union all을 쓰는데 첫 번째 거는 선수를 고르는데 K06이라는 팀의 선수를 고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선수를 고르는데 포지션이 골키퍼인 사람을 고르는 거예요. 즉 K06인 선수들을 고르고 포지션이 골키퍼인 사람들도 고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대신 그 옆에 내가 얘를 왜 골랐는지를 명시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내가 얘를 팀 때문에 골랐는지, 즉 팀이 K06이라서 골랐는지 아니면 포지션 때문에 골랐는지를 구분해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별도의 하나의 column을 만든 거예요. 별도의 하나의 column을 만들어서 첫 번째 이 위에 나온 결과는 T라고 적어주고 싶고요. 아래 나온 결과는 P라고 적어주고 싶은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한번 살펴보면 자, 이렇게 띄워놔 볼게요. order by는 T로 하고요. 네, 여기가 아마 자, 보면은 위에 있는 연산을 수행을 하고 아래에 있는 연산을 수행을 해서 걔네를 union하고 그 다음에 order by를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지혁 선수를 각 선수에 대해서 밑에서 나온 거는 골키퍼라는 포지션이 있게 되고요. 또 위에서 나온 거는 이제 팀 아이디가 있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럴 수도 있죠. 여기 포지션을 빼고 팀 아이디를 또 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쭉 뭐가 틀렸을까요?
네, 뒤에 아마 order by, 네, order by 때문에 틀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player name까지만 뽑도록 했습니다. 얘를 실행을 해보면은 우르모브 어쩌고저쩌고 쭈쭈쭈쭉 있잖아요. 근데 얘네가 지금 합집합을 해버리니까 이 위에 거에서 나온 건지 아래 거에서 나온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위에 거에서 나올 때는 T라고 적어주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 거에서 나올 때는 P라고 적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상수를 써서 구분하는 경우도 있다 라는 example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order by를 쓸 때 여러분이 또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칼럼이랑 아래에 있는 칼럼이 다르잖아요. 보면은 위에는 팀 ID라고 나오고 아래는 포지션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무조건 order by 절에서는 어디까지 어떤 칼럼을 사용하게 되냐면 여기 있는 칼럼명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즉 구분 코드, player name, 팀 ID라는 column명을 사용하게 됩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구분 코드, player name, 팀 ID를 사용하게 되고 밑에는 포지션이잖아요. 얘랑 다르잖아요. 하지만 칼럼명이 다른 경우에는 위에 것만 사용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order by 절에서도 맨 위에 있는 column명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구분 코드와 팀 ID를 가지고 정렬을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 팀 ID가 아니라 구분 코드와 포지션을 갖고 해라. 그러면 얘는 포지션이라는 칼럼이 있다라는 걸 몰라요. 왜냐하면 위에 있는 column만 받아들인다고 그랬죠. 네, 여기까지 정리하시죠. 그래서 빠진 내용이 없죠. 자, P와 T는 우리가 상수값으로 구분 코드를 준 거고요. 그리고 첫 select문의 칼럼명이 최종 결과의 칼럼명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order by 절에서도 두 번째에만 나타나는 칼럼명을 쓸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은 아까 그 실습했던 것처럼 order by 구분 코드 포지션 이렇게 해놓고 얘가 에러가 있나 없나 찾아라 라고 하게 되면 그 부분 때문에 에러가 발생한다 라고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교집합에 대한 부분입니다. 교집합은 지금 합집합 하던 거랑 동일합니다. 자, 거의 유사하고요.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이 있고요. 뭐 order by를 쓰려면 맨 뒤에 쓰는 것도 동일하겠죠. 그리고 교집합을 하게 되는 건데 그 말은 뭐냐면은 지금 방금 전에 봤던 example이에요. 팀 아이디가 K06인 애를 다 뽑았어요. 그 다음에 포지션이 GK인 애를 다 뽑았어요. 그럼 걔네를 합집합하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근데 교집합을 한다라는 거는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거죠. 팀 아이디를 K06으로 해서 뽑았을 때에도 살아남아야 되고 포지션이 GK인 걸로 뽑았을 때에도 살아남아야 되고, 즉 이런 문제가 이제 많이 나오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이 연산을 집합 연산자를 쓰지 않고 구현해라 라고 하게 되면은 요 부분을 이렇게 and로 묶으면 되는 거죠. 자, intersect를 집합연산을 쓰지 말고 구현하세요. 그러면은 조건을 and 조건으로 묶어주면 되겠고요. Union은 어떻게 써요? 자, union은 집합연산을 쓰지 말고 구현하세요. 그러면은 OR 연산으로 묶으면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and와 or를, 자, 각각 and와 or를 intersect와 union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뭐냐면 intersect, 지금 보는 교집합 연산자는 in이라는 subquery 그리고 exist라는 subquery, in이라는이 아니라 subquery와 in 그리고 subquery와 exist를 사용해서 지금 동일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다라고만 알아두시고 요거는 이게 다음번 주제인가요? subquery를 할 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요 슬라이드 핵심은 intersect는 and로 변환시킬 수 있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intersect를 and로 변환시킨 거와 유사한 방식으로 조금 더 꼬아서 마이너스 연산, 즉 except랑 같은 연산이죠. 오라클의 마이너스고 MS SQL의 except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마이너스 연산, 이건 뭐냐면 차집합이잖아요. 그래서 K06이라는 팀에 있는데 또 두 번째 조건은 포지션이 미드필더인데 얘를 만약에 intersect로 하면 and로 묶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뭐냐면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면 K06이라는 팀을 뽑아라. 팀의 선수를 뽑아라. 하지만 미드필더 빼고 뽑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를 구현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금 만약에 1번, 2번, 3번이 있고 4번에 조금 변형해서 하나 뭘 만들어 놓고 1, 2, 3, 4번 중에 결과가 다른 하나를 뽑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자, 보면 어느 부분이 달라질까요? 자, 요렇게 있었던 거를 요렇게 바꾼 거예요. 보면은 팀 ID는 K06 그대로 썼고요. And 포지션이 미드필더가 아님 요렇게 했네요. 자, 팀 ID는 K06 and 포지션은 미드필더 아님 이렇게 했습니다. 자, intersect는 그냥 and로 구현하는 거고요. 마이너스는 and하고 뒤에 나온 거에 여집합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도 동일한 기능을 나타낸다고 했는데 요거는 요 세 가지를 다 코드로 한번 돌려보긴 할 거고요. 먼저 설명만 드리면 where team id는 K06 이렇게 했죠. 자, 뭐랑 비슷하냐면 자, 여기까지 K06 여기까지는 됐습니다. 그리고 and도 똑같죠. 그리고 그 뒤에 player id not in 하면서 우리 처음 보는 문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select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즉 subquery 시간에 배울 건데 query 안에 또 query가 들어있어요. 얘를 subquery, 얘를 main query라고 하게 되고요. 우리 MS Access 배우는 시간에서는 query를 먼저 만들고 나중에 다시 query를 만들 때 테이블도 불러오지만 아까 만든 query를 또 불러올 수 있었잖아요. 이 query 안에 요 query가 있으니까 얘를 subquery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요거는 자세한 거는 subquery 시간에 배우도록 하고 흐름만 얘기하면 select player ID from player where position은 midfield, 즉 미드필더를 일단 뽑는 거예요. 미드필더 뽑아라. 그런 다음에 조건이 뭐냐면 팀은 K06인데 아까 뽑은 미드필더에 포함이 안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 팀이면서 미드필더가 아닌 애를 뽑는 거죠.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고 intersect였다고 해볼까요? 네. Intersect였다고 하면 여기가 는으로 바뀌게 될 거고요. 여기가 not in이 아니라 그냥 in으로 바뀌게 되겠죠. 조금 더 깨끗이 한번 써볼까요? 자, 지금 요 example은 그대로 올바른 example이고요. 만약에 얘가 intersect라면 and로 해서 포지션은 미드필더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not in이 아니라 그냥 in이 되는. 네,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배운 내용을 한번 돌려볼게요. 위에 거는 집합연산인 마이너스를 써서 돌린 결과고요. 35개의 행이 나왔네요. 두 번째는 마이너스 대신에 네, 여기 where절에서 조건을 묶은 거죠. where절에서 조건 두 개를 합쳐서 해도 35개가 나왔고요. 마지막은 subquery를 이용한 거예요. in 연산. 아까 in 연산과 subquery 혹은 exist 연산과 subquery를 이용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in 연산과 subquery를 이용해도 35개, 즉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슬라이드고요. 마지막 슬라이드 내용은 복잡한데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지만 안 할게요. 안 하고 한번 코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실습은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돌리게 되면 얘는 돌아가고요. 얘도 돌아가고 얘도 돌아가고 얘가 이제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냥 과연 이 코드들 사이에는 어떤 차이와 특징이 있을까를 보겠습니다. 무슨 뭐 여기에서의 지금 핵심은 뭐냐면 alias를 선언해 놓고 그 alias 아닌 본명을 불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는 건데 보면 팀 아이디를 TP라고 선언을 했어요. 자, 여기 팀 아이디가 본명이고요. 얘가 별칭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 order by에서 그럼 별칭 기왕 만들었으니까 불러주지 하고 TP로 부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잘 돌아가요. 근데 가끔 아, 여기 본명을 TP라는 별칭으로 만들어 놨는데 굳이 그걸 안 쓰고 또 본명을 불러요. 아, 이것도 돌아간단 말이에요. 요게 일반적인 경우였죠. 요게 일반적인 경우인데 요게 union 집합연산으로 오게 되면 조금 다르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자, 원래 있었던 본명을 별칭으로 선언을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union all을 했어요. order by 할 때 지금 보면은 위에 있는 select 문과 아래에 있는 select 문이 column이 다르잖아요. 그럼 위에 있는 걸 써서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때 order by에서 쓸 수 있는 column은 player name 아니면 etc잖아요. etc로 정렬을 했어요. etc가 뭐지? 아, 팀 아이디의 별칭이군. 그거 알지? 하고 etc로 잘 정렬을 해줍니다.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종합해 보면 팀 아이디가 있었고 얘를 별칭으로 etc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를 union all로 했어요. 그러면 이제 order by 입장에서 쓸 수 있는 거는 select 문이 위에 문장과 아래 문장이 column이 다르니까 위에 거를 쓴다라는 걸 주의해서 player name을 쓰든지 아니면 여기 걸 써줘야 되잖아요. 근데 굳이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아, 별칭을 선언했지만 별칭으로 안 부르고 본명 불러도 된다고 하지 않았나? 라고 하면서 여기 팀 아이디를 하게 되면은 얘는 에러가 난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를 굉장히 지엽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정리를 어떻게 해두시냐 하면 집합 연산을 썼을 때, 자, 집합 연산을 썼을 때 order by는 맨 나중에 와야 돼요. 자, 집합 연산을 썼을 때 order by는 맨 끝에 와야 되는 거고요. order by에서 사용할 수 있는 column은 첫 번째 select 문에 있는 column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 select 문에서 alias를 썼을 때는 본명 쓰면 안 되고 alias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여기 세 가지 키워드만 정리해 볼까요? 집합 연산을 했을 때 order by는 맨 끝에 와야 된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order by에 쓸 수 있는 column명은 안 쓸래요. <laughs> 네. 자, 다시 그냥 말로만 다시 한번 할게요. order by는 맨 끝에 와야 되고 column명은 첫 번째 select문 column, 그리고 alias가 있으면은 반드시 별칭으로 order by에서 써줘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한 2시간 반 가까이 여러분들 굉장히 수고 많았고요. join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join이 있기 때문에 테이블을 정규화할 수 있게 된 거고요. 그리고 테이블을 정규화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RDB가 효율적으로 잘 사용될 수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join은 자격증 시험을 위해서도 너무 중요하지만 실제로 SQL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고, 집합연산의 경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집합연산을 하게 됨으로 해서 여러 가지 좀 예외적인 상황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특히 마지막에 배웠던 order by나 alias 뭐 이런 거에 관한 이슈들이 있었죠. 그래서 집합연산에 대해서도 분량이 많지 않으니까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고요. 오늘 제가 계속 시작할 때부터 사실 목이 좀 안 좋아서 예, 네, <laughs> 목 안 좋다는 얘기를 꺼내기가 상당히 조심스러운데, 아무튼 자, 목이 좀 안 좋아서 좀 여러분들 듣는 데에 불편함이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정리 잘 하시고 다음번 온라인 미팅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